Hi.
했습니다.
Hi fucking bitch. 세계 최고의 순대국밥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덕천식당. 방송에서 엄청 얘기 많이 했죠. 거의 이 정도면 덕천 홍보대사야. 자, 찐순이에요. 일단 국밥 나오기 전에 원래 고추 한 접시 다 먹고 리필하고 시작합니다. 원래 경상도에서는 정구지라고 하죠. 정구지.
정구지.
그 이거 보셨나요? 저희는 이제 초장, 이 조성물에 초장을 찍어 먹기 때문에 맛 보십시오. 덕천에서 완뚝 안 하면 약간 범죄 저지르는 것 같아가지고 범법자가 될 순 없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고추 두 접시. 오랜만이네요, 클럽하우스.
친하시죠?
지금 여기 친구 있는 게 이수비, 아, 이수빈, 이동준, 이재희, 정태욱, 송민규, 문창훈, 그리고 누구지? 한 요 정도? 요 정도인 것 같은데. 아, 맹성웅까지.
그때 일하실 때 아, 국, 국대 멤버들이 그쵸, 원인.
국대, 국대 아, 또 이 회 출연이죠? 또 맹성웅 선수. 광주 때.
아, 이거 형 그 유튜브에?
어, 내 거, 내 거.
황덕연!
아, 옷 좀 입어. 열받게 하지 말고.
왜 온 거야?
열받게 하지 말고 옷 좀 입어.
왜 온 거냐고.
나 촬영.
제주 유나이티드 팬 아니세요?
예?
제주 유나이티드 팬 아니세요?
꺼지세요.
아, 제주 유나이티드 얘기 왜 온 거예요?
아마 안 할 거라고 하셨는데.
아까 근데 처음에 저희 왔을 때는 뭐 하고 계시긴
하고 있어.
수빈아.
하더라고요. 찍으면 안 되는 거야.
어디가?
왜 왔어요?
아니 왜 나 보고 도망가냐고. 어?
아, 왜 왔어요?
나 그 이에이 스포츠 촬영. 안 깨 맨날?
티 안 나죠?
응.
아니야, 플러스 칠백 플러스.
아 진짜? 아, 얼마 전에 아침하다가 나약해가지고 한 대 맞고 아, 하고 나가더라고. 열심히 하자. 이따 올게.
덕연이 형 왜 그러세요?
있어 봐라. 왜 여기 있어?
어? 아, 촬영 촬영.
왜 여기 있어?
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내 유튜브 굉장히 돈의 많은 부분을 담당하고 있는 이제. 축하합니다. 이제 잘 좀 해주세요 올해.
아니 좀 서운할 뻔했어 기사.
뭐?
제주 그거 보고.
아, 제주 유나이티드 화이팅! 아 제주 유나이티드 하면 안 되지.
아니 뭐 아니 배신을 하려고 하니까 어? 뭐 하는 짓이야?
아 씻고는 메이크업이나 받아. 아니면 주무님한테 얘기해서 잠깐 음악 꺼달라고.
작년에 껐었어요.
아 그럼 방법이 있다. 덕현님이 같이 가는 거. 그냥 주무님을 몰라 이제.
같이 가서 뭐?
누구 누구?
소리를 좀 낮춰달라.
네네네네.
어느 정도 낮춰야 돼요, 근데?
안 들리.
앞으로 안 들려요?
아, 왜냐면은 유튜브 아마.
오이!
아니 나 지금
아! 황덕연이!
어이 말아!
너 와서 유튜브 찍어? 아, 예, 안 나와야겠다.
아 일로 와봐. 아니 내 거 아니야. 일로 와봐.
아, 싫어.
아, 내 거 아니야. 내 거 아니야.
싫어. 아, 형 거잖아.
아, 내 거 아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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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형, 딴 거 모르겠 나랑 피파 한 번만 뜨자.
너 족밥이잖아 너 새끼야.
야, 나한테 개 털렸어.
형.
오랜만이다 마라왕.
야 너 열심히 뛰어다니더라.
어?
밖에서. 어?
뭘?
아, 근데 머리 매직한 거야?
뭘 또 눈치를 했어?
니네도 이따 해야 돼 이거.
난 안 해.
눈치 왜?
남자가 뭐 하잖아.
아니 뭐 너는 씨발 하나 많아 똑같아 똑같아.
언제 하는데 결혼? 일 차 구월에?
나 구월.
올해?
근데 니네 시즌이라 어 구월 이십일에.
날 잡았어?
아, 못 가겠다, 그날.
너 안 부르려 했어 어차피 너.
아, 그러니까 그날 내가 좀 이, 아, 쏘리, 쏘리.
아니 김, 김칫국 안 마셨으면 좋겠어. 오케이?
언제 하는데?
그날 내가 이, 그날 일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.
서울에서?
무슨 일? 혹시 아플 예정이냐?
몰라, 뭔가, 어, 뭔가 생길 것 같아.
너 그거 아니었어? 축가?
이 새끼? 이 새끼 노래 잘해?
축가 아니었어?
야.
야 간다.
어디 가, 근데 형?
나 촬영 촬영.
아, 근데 뭐해, 근데 형 와서?
그 문성민 선수랑 촬영하러
뭐 하러 온 거야?
형 뭔데?
왔어. 어?
야, 뭐 돼?
뭔데? 나 인플루언서.
아, 그러니까 형 뭐 되냐고.
인플루언서.
아니 형, 형 할 거면 하나만 해. 제주 이런 데 갔다 오지 말고 진짜로.
그 매니저님 얘 다 치웠어.
아 진짜 하나만 해. 뭐 하는 짓이야? 어? 형 나 그건 용납 못해. 지금 나 전북현대 선수로서.
무시할게.
그러니까 다 몰려와가지고.
존나 좋아해.
어떻게든 시비 털려고.
다들 근데 좋은 말 절대 안 해.
어. 다 욕만 해.
뭐야, 씨, 왜 갔어?
형 뭔데?
<laughs> 뭔데? 얼굴 뭐야?
멘트 쳐주고 하는 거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쿠폰도 있으니까 어쨌든 이렇게 사이클이나 러닝으로.
아, 그럼 요 요걸 할게요.
<laughs> 그쵸 그쵸 그쵸.
네. 그래야지 등이 잘 보여요. 네. 아,
네.
새 신부가 우리 덕연이 귀엽지라고. 아우 뭐야.
아, 진짜 나 잘 살았다 인생.
진짜 뭐야.
인생 잘 살았다.
너무 잘했어.
맞죠? 아. 아 정무 형님. 아, 운동을 왜 이렇게 열심히 하세요?
어, 어 왔어. 아, 너 원래 맨날 운동 많이 해.
유니폼까지 입고. 그 동생이 형님 형 꼭 만나보고 싶다고.
어. 아, 진짜 나를?
제발 자리 한 번만 주면 안 돼.
나를?
야 재희가 일로 와봐. 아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영광이에요?
네, 내가 내가 가지고 다니는 이게 딱 이게 명함 있어가지고 딱 이거.
네. 어, 영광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네. 둘 이렇게?
아, 네, 그렇죠, 그렇죠.
네, 아 제가 또 에프씨 온라인 좀 했거든요. 네. 뭐 할 거야?
지금 자유롭게 연습 한번 해보세요.
아, 계속 이러고 있어야 돼요? 어? 화장값도 안 나와.
야, 프로젝터 멋있다.
아니 설마 메이크업 받고 왔어?
뭐?
서울에서?
여기 와서 받았어.
아 그렇지. 정 떨어, 진짜 정 떨어질 뻔했다 진짜로.
너 받았냐 지금?
와. 아, 나 안 받았지.
왜?
그냥 머리에 내가 왁싱, 왁싱, 왁스했는데 괜찮죠?
아, 어쩐지.
괜찮지?
어, 아, 네가 한 거 같더라고. 어, 네가 한 거 같더라고.
<laughs>
준비됐어?
태욱 선수는 결혼식 오실 거예요?
메이크업 했어?
아, 그때 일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.
안 해? 야, 그럼 축구화 신고 와.
제가 가끔 미래를 가끔 예측이 되거든요.
너 형들 없을 때 빨리 해.
아직 뭐 한 시월 정도 되는 것 같죠?
축구화 신고.
구월, 형 구월 며칠?
구월인가?
구월 이십, 이십일일.
어, 너도 병관이 빨리.
그때 일이 생길 것 같아요.
아니 얘네 시즌 중이야?
일이 있을 것 같아요. 경기가 아니어도.
아, 미안한데 안 부른다니까? 청첩장을 안 준다고.
다행이다. 돈 굳었다. 아씨. 오케이. 형 가 이제 바로?
들어 들어가서
새끼 여기 내가 올라와도 내가 더 작네.
당연하지.
박재용이야.
한 칸만 더 올라가요.
그러니까 진짜 형은 진짜 지금 여자친구보다 진짜 잘해야 된다니까. 진짜로 형 진짜 잘해야 돼.
어, 알았다. 잘할게.
갈게.
어, 가라.
아니 형 좀 전주 놀러 오면 연락 좀 하고.
작년에는
나, 나한테 연락 안 하고.
진짜 아니야.
여름에 있었어가지고 사진으로만
진짜 전주를 못 왔어 최근에.
나, 나한테 연락 안 하고 저번에 누구지?
아니,
규성이랑 성웅이한테만 연락해가지고 같이 밥 먹고.
아니 이 새끼 그때 거절했어. 이 새끼 규성이가 오라 했는데 이 새끼 거절했어.
아 뭐 뭘 아 잠깐만 잠 아 봐봐. 아 이거 봐봐.
아니 누구 누구 누가 만든 거예요 이게?
진짜.
아 이거 봐봐. 덕연이 형이 내려와. 근데 나랑 친하잖아. 그럼 나한테 야 태우가 나 간다 이것도 아니고 삼자를 통해서 야 덕연이 형 오늘 같이 밥 먹을래?
아니, 그러니까, 아니 그러니까 이거지.
자존심 상하지. 내가 왜 가? Why not?
이, 아니, 이거지 이제 해서 야 애들 애들도 좀 같이 해가지고 먹자.
Why?
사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?
봐봐. 그 애들 규성이 성웅이는 챙기고 야 나머지 그 짜투리들 있잖아 애들. 동준이 뭐 태욱이 뭐 이런 애들 있잖아. 그런 애들 시간 되면 불러. 난 일단 너네 보러 왔으니까 이런 느낌인 거야. 내가 왜 가?
이거랑
형이 나한테 연락을 줘야지. 내가 뭐 가든 말든 나한테 달라지던데.
다이렉트 할게. 오케이? 다이렉트 할게.
빨리 끝낼게요.
갈게.
발 어디서
전주부터 연락하고 진짜로.
알았어, 진짜 할게, 진짜 할게.
어.
지금 지금.
해요?
가.
오케이.
어, 갈게 이제. 다 끝났어.
영상 잘 봤습니다.
검사. 어때? 제가 잘하고 있어?
잘하고 있어.
아, 내, 내 유튜브야.
어? 안녕하세요. 개막하면 이제 오는 거죠? 경기 보러.
보러 갈 거야. 개막장 못 오고 울, 울산에도 올게.
거짓말. 아, 오케이.
울산에도 올게.
안 오잖아요.
아니야, 진짜.
조용히 하세요.
야, 니 찍고 난 다음에 불러. 어, 어디가?
가야지 이제 새끼야. 끝났는데.
벌써 가.
끝났는데 가야지.
어, 나이가 먹긴 했네. 파운데이션 말하는데 주름 여기 다 꼈네.
존나 열받네 진짜 새끼.
어? 나이가 먹긴 했어.
어?
왜 이렇게 일찍 가?
안녕하세요.
일로 와봐.
형 나도 줘. 아니 십오만 원 갖고 뭐 하려고. 생각 좀 해볼게.
야, 일단 내가 좀
아 빨리 좀 하고 와봐.
나 지금 풋볼 요즘에 다시 새롭게 시작하고 있단 말이야.
뭔데 너 팀?
나 지금 팀 레알인데 다 팔고 전북현대로 맞추려고.
왜?
팔카팀.
아 금카로?
어.
구단 가치 얼만데?
나 지금?
응. 지금 한 팔천억? 족밥 새끼가 따로 없구만.
아, 그러니까 받아달라고. 나 내 돈 거기에 지금 몇백만 원 쓰고도 팔천억이 팔천억밖에 없는 거야.
구, 구단 가치 팔천억 진짜.
박정무, 박정무.
가셨대.
어?
가셨대.
나 조금만 아빠 연락해요 진짜로.
아 너 돈 많잖아.
아, 아빠 연락하라고. 여기 받아줘 빨리.
아니 돈 많잖아.
아, 진짜로 빨리.
내가 나중에 얘기할게.
아, 지금 형 돈으로 해줘.
나중에 얘기해. 없어 새끼야. 네가 나보다 훨씬 잘 벌잖아. 고산천 한번 사, 사자.
사줄게.
그 고산천 진짜 맛있는 소고기집.
최고예요 진짜. 전주에서 일 등.
진짜 전주 진짜 맛있어. 우리 성웅이 메이크업 예쁘게 하네.
가 이제 빨리.
아 간다.
어.
우리도 갑시다 이제 서울로. 일정 끝. 끝. 이제 괴롭힌 놈들도 없고 또 이제 저기 헬스장 쪽으로 가면은 또 이제 지나갈 때마다 뭐 어디 가냐, 끝났냐, 뭐 개꿀 빤다 이런 얘기 하니까 비밀 통로 돌아서 이 층 짐 챙겨서 빨리 가야 돼.
초심을 잃었지 않았나. 진정한 전북 팬이 아니냐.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근데 뭐 나름 잘 어울리던데요? 그 그거 계속 해도 될 것 같긴 하던데.
아, 그러니까 맨 처음에 동준이 갑자기 야, 덕연이 형 그 키트 매니저 한 거 같은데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에이 설마 이러면 내가 딱 인스타 들어갔을 때 이제 아 이제 너무 안 맞아서 옷을 벗겠다 이렇게 딱 뜨는 거예요. 그래서 아 저기서 또 이제 까불고 있구나 이런 생각 들었죠.
상습 비난이라고 정태욱 선수를 그냥 상관없이 그냥 까시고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아, 또 그렇게 까불고 있어요.
어. 네.
저 정신을 잘 못 차리는 것 같은데 제가 가서 따끔하게 한번 혼내는 시간 갖도록 한번 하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.
하, 이게 참 이게 그 전북현대 선수로서 일단 큰 배신감을 느끼고 있고, 안 그래도 이미 전화 한번 하려고 했는데 제 발로 지금 여기 찾아온 거 보고 야, 아주 낯짝이 두껍구나 라는 생각이 좀 하고 있고 많이 좀 반성했으면 좋겠습니다.
혹시 그럼 미담 같은 건 없는지 황덕연.
미담이요?
네.
방송 뭐 열심히 하던데?
이게 미담이야? 방송 열심히 하는 건가? 잘해준 걸 얘기하라고, 잘해준 걸.
미담? 미담? 미담 그거 있는데 그건 나가면 안 되잖아.
이거.